레위니옹에서 출발한 에어오스탈 항공편은 밤 10시 45분이 넘어서 남아공 요하네스버그 OR 탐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다음날 오후 1시 45분에 출발하는 싱가포르 항공을 탑승해서 이튿날 아침 6시 10분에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 도착하고 하루를 더 머무른 다음에 새벽 2시 25분에 인천행 비행기로 갈아타야 합니다. 도착부터 출발까지 약 16시간을 싱가포르에 머무를 수 있기에 이 시간을 활용해서 싱가포르를 여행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행하면서 layover 시간이 길어지면 공항에서 주로 노숙했었어요. 하지만 이번 여행에서는요, 약간의 편안함을 추구하기로 했고, 이에 맞춰서 요하네스버그 OR 탐보 공항 layover 중에는요, 청사 안에 있는 시티로지 호텔을 예약했습니다. 처음에는 공항과 가까운 약 5만원가량의 외부 호텔을 예약을 했지만 도착 시간이 늦어지면서 외부로 나가는 것 자체가 아주 두려웠습니다. 이곳에 치안이 형편없거든요. 청사 내부에 있는 호텔로 그렇게 해서 변경을 했습니다. 이 호텔 편리한 대신에 1박에 14만원을 넘게 지급했습니다. 가난한 배낭여행자가 하룻밤 숙박에 14만원을 지불하니까 속이 좀 쓰렸지만은 다음날부터 인천공항 도착까지 이틀간 제대로 잠을 잘 수 없기에 미리 충분히 쉬어두어야 한다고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이 호텔 비싸기는 했지만요, 환승 여행자들한테는 최적의 여건을 제공합니다. 일단 위험하기로 두 번째라면 서러운 요하네스버그 시내로 나가지 않아도 되고요. 청사 안에 있어서 걸어서도 갈 수 있고 비행기 출발 시간에 맞춰서 체크아웃해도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우선 아침 식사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편의용품에 물조차 포함되지 않아서 필요한 모든 것을 구매해야 했는데 가격 대비 객실이 또 아주 좁았습니다. 이 호텔에서 아주 황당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물이 없기에 리셉션에 있는 자판기에서 생수 한 병을 결제하고 뒤돌아서는 순간에 30대로 보이는 백인 여성이 나를 부르면서 초콜릿 초콜릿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아무런 반응 없이 가만히 쳐다보니까 그녀는 자판기로 가서 초콜릿을 가리키면서 결제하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내가 왜 결제해야 되느냐고 물어보니까 무작정 자신을 위해서 결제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너 나를 아느냐고 묻자 모른다고 답변했습니다. 그 여자는요, 내 표정에서 거절 의사를 확인하자마자 투덜대면서 자리를 떠났습니다. 뭐 이런 여자가 다 있나 싶었습니다. 아주 황당했습니다.
오래전에는 요하네스버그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직항편이 있었으나 지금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싱가포르에서 갈아타는 싱가포르 항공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요하네스버그에서 오후 1시 45분에 출발해서 싱가포르에는 아침 6시 10분에 도착했고 즉시 하루 800원으로 eSIM을 내려받아서 핸드폰을 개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baggage storage를 찾아서 16,000원을 내고 배낭을 보관했더니 몸이 엄청 가벼워졌습니다. 이제 싱가포르를 돌아다니기 위한 준비가 끝났습니다. 가장 먼저 찾아갈 장소는 마리나베이 일대입니다. 싱가포르는 대중교통이 발달해 있어서 택시나 우버를 이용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어요. 대중교통은 충전된 트래블 월렛 카드를 지하철이나 버스의 카드 인식기에 갖다 대기만 하면 간편하게 결제됩니다. 마리나베이로 가려면 공항에서 전철 CG 라인을 타고 엑스포역에서 DT선으로 갈아탄 뒤 약 40분 19번째 정류장인 베이프론트역에 내리면 됩니다. 주변에 가든스 바이 더 베이, 클라우드 포레스트, 플라워 돔, 마리나 베이 샌즈가 있고요. 2.4km 거리의 머라이언 공원까지 걸어서 갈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찾은 곳은 가든스 바이 더 베이입니다. 이곳은 싱가포르의 상징적인 도시 정원으로요. 자연과 기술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면적이 101헥타르로 아주 넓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슈퍼트리인데요. 나무를 묘사한 거대한 인공구조물입니다. 저녁에 열리는 가든스 랩소디 쇼에서는 슈퍼트리가 음악과 조명이 어우러져서 화려한 퍼포먼스를 보이지만은 제가 이게 저녁까지 버틸 체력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정원 전체를 천천히 돌아보면서 마리나베이를 배경으로 한 연못 전경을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아주 좋았습니다. 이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유리온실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플라워 돔이 있습니다. 온실이지만 건조한 지중해 기후를 재현한 곳으로요. 다양한 계절에 어울리는 꽃과 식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는 열대 고산을 재현하고 희귀식물을 전시한 클라우드 포레스트가 있고요. 이곳에는 높이 35m의 인공폭포가 있어서 특유의 생태계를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시설의 입장권을 인터넷에서 한 번에 사면 좀 더 저렴하고요. 성수기에는 줄 서지 않아도 됩니다. 인접한 데 아트 사이언스 뮤지엄과 마리나 베이 샌즈가 있지만 제 관심사가 아니어서 패스했습니다. 대신 머라이언 공원까지 약 2.4km를 걸으면서 싱가포르의 느낌을 만끽했습니다. 머라이언은 인어와 사자를 합친 상징물로요. 싱가포르 고대 명칭이 싱가푸라도 사자의 도시라는 의미고요. 물고기는 이곳의 과거 어촌이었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머라이언은 싱가포르의 역사와 문화를 상징하는 것이죠.
1964년 싱가포르 관광청 상징으로 디자이너 프레이저 브루너가 설계해서 처음에는 관광청 로고로 사용되다가 1972년에 대형 브라이언을 싱가포르 강 입구에 세웠습니다. 그러다가 2002년 지금의 위치로 옮긴 겁니다. 이곳에 가면 전 세계에 몰려든 여행자들로 북적입니다. 여행이 아무리 고파도 배가 부르지 않으면 소용없죠. 싱가포르 하며 떠오르는 음식이 pepper crab을 맛보기 위해서 더 보일러라는 해산물 전문점을 찾았습니다. 구글 맵 기준으로 4,600개의 리뷰가 있고요. 평점 4.8이라는 준수한 평가를 받는 곳이었는데요. 예약하고 방문했더니 내가 첫 손님이었습니다. pepper crab과 밥, 맥주 한 병을 주문해서 약 75,000원을 지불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맛있게 배를 채우고 나니 피곤함이 몰려왔어요. 마리나베이 근처 벤치에 누워서 쪽잠을 자면서 에너지를 회복했으나 그동안에 쌓인 피로가 쉽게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결국 공항으로 돌아가서 라운지에서 휴식하기로 했고요. 공항으로 돌아갈 때는 버스를 선택했습니다. 싱가포르의 풍경을 더 자세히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인데요. 라이플 호텔 앞에서 36번 버스에 탑승했고 트래블 월렛으로 간편하게 결제하고 40분 동안 싱가포르의 거리를 가슴에 담으면서 이동했습니다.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 도착하면요, 꼭 봐야 할 명소가 있습니다. 바로 1터미널에 있는 10층 규모의 쇼핑몰 주얼입니다. 이곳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요, 레인 보텍스로, 이게 인공폭포예요. 높이가 40m입니다. 낮에는 자연 채광이 더해져서 햇빛과 물의 조화를 보이고요. 밤에는 조명쇼가 펼쳐집니다. 이거 정말 꼭 봐야 합니다. 결정적으로 공짜예요. 만약에 2, 3, 4 터미널에 갈 일이 있다면 무료 셔틀 트레인을 이용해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싱가포르 여행을 즐기고도 12만 원뿐이 안 들었습니다. 입장료, 교통비, 그리고 점심 식사 등으로 쓰인 금액입니다. 이처럼 싱가포르는요, 짧은 경유 시간에도 알차게 여행할 수 있는 도시고요. 다른 여행자들한테 추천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짧고도 만족스러운 탐방이 끝나고 인천행 항공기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비행 중 배가 점점 아프기 시작했는데요. 단순한 복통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온몸에 힘이 빠지고 기운이 완전히 가라앉은 듯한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화장실을 여러 번 다녀와도 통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식중독이죠. 원인을 되짚어 봤어요. 요하네스버그에서 싱가포르로 오는 항공기에서 먹은 기내식, 싱가포르에서 먹은 쉑쉑버거, 그리고 보일러에서 먹은 pepper crab과 공항 라운지에서 먹은 스낵 등이 떠올랐습니다.
확실히 어느 음식 때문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싱가포르의 식사 중 하나가 문제였음은 분명했습니다. 아프리카 여행 중에는 육류와 어류 섭취를 피하면서 최대한 조심했지만 싱가포르가 선진국이라서 안도감에 긴장을 풀었던 것이 화근이었나 봅니다. 결국 집에 돌아온 다음에도 3일 동안 복통과 설사를 겪고요. 화장실을 들락거려야 했습니다. 이쯤 되면 여행 뒤풀이 제대로 한 셈이죠. 하지만 몸이 힘들었음에도요, 다시 떠나고 싶은 마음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편을 마지막으로 아프리카 여행기를 마무리하고요. 앞으로 대만 여행기 2, 3편을 제작한 다음에 아프리카 여행기를 책으로 출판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내년 5월에 떠날 흑해 연안 5개국 여행 준비에 시간을 할애할 생각입니다. 이번 여행 연재는 끝났지만 새로운 여정을 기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은 언제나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